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입니다. 종목 분석을 요청했는데 비씨엔씨 좋아 보여서 매수를 했는데 좀 고생을 하다가 수익 중입니다. 중소형주는 중단타를 치지 않습니까? 길게 가져갈 생각은 없고 얼마에 매도할까 다시 한번 분석을 하겠습니다. 별 2개나 줬네요. 얼마에 매도할까? 항상 너무 감사하고 한 발 한 발 따라가고 있습니다. 영상은 항상 보고 또 보고 하고 있고요. 다른 분들 종목 상담도 마찬가지고요. 종목 상담은 자제하려고 했으나 오래전부터 들고 있던 비씨엔씨라는 종목이 오늘 오르고 있는데 이 종목에 비전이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시간 나실 때 부탁드립니다. 거의 1년을 넘게 들고 있었습니다. 분석을 해주고 좋다고 생각했는지 저도 따라 매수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수익 중인데 감사하고 저도 돈을 벌어야 되니까 얼마에 매도를 할까? 제가 또 매수했다니까 왜 오늘 방송을 하냐면 제가 매수했다면 무조건 따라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같은 입장에서 얼마에 매도를 할까 저도 궁금하고 이왕 수익이 난 거 어설프게 먹고 나오면 안 되지 않습니까? 욕심 내지 않는 단계에서 얼마까지 매도를 할까 전략을 한번 짜보겠습니다. 비씨엔씨 1250원입니다. 조금 올랐어요. 우리가 매수할 때는 바닥이었던 거죠. 피비알은 1.72배, 배당은 없고 외국인은 1.37, 별 매력이 없는데 내가 왜 매수했을까? 뭔가 있었겠죠? 반도체 제조 공정의 핵심 부품인 퀴즈, 실리콘, 세라믹을 제조하는 기업이다. 이 퀴즈가 66% 정도 되고 천연 퀴즈가 16, 실리콘이 7%, 세라믹이 한 6% 정도 되나봐요. 합성 퀴즈입니다. 대주주를 보니까 58% 나오죠. 꽤 많이 보유하고 있는 거예요. 내수가 75%, 수출이 24%, 여러 관계사가 있고요. 반도체 장비, 반도체 제조, 반도체 장비 제조를 하고 있군요. 연간 실적을 보겠습니다. 22년 821억, 23년 653억, 24년 774억, 25년 급성장을 하네요. 922억, 영업이익 적자나다가 올해 흑자로 돌아왔었죠. 당기순이익은 56억, 영업이익률은 대번에 7%대 나와요. 그리고 배당금은 안 주고 부채 비율은 121%, 유보율 1000% 정도. 25년 1분기 실적을 보니까 매출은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적자 났죠. 별거 아니고요. 25년 2분기 실적을 봤더니 231억 매출이 성장했고 흑자 전환을 했네요. 1분기 실적을 보겠습니다. 매출은 7%대 성장을 했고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했어요.
세전이익은 적자고 나쁘진 않습니다. 2분기 따끈한 실적이 발표했는데 매출액은 14% 증가를 했고 영업이익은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했습니다. 흑자로 전환했다. 괜찮은 거 같죠? 비씨엔씨 미래 실적을 보겠습니다. 25년 19%대 성장을 하고 흑자 전환을 하죠. 그리고 26년 36%대 성장을 하고 흑자가 많이 영업이익이 올라오죠. 그리고 27년 7%대 성장을 하고 영업이익이 증가를 합니다. 당기순이익도 증가를 하고요. 매수 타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북미 고객사 실리콘 퀄 테스트 완료. 신소재 양산에 들어간다. 신소재 개발을 끝내고 양산 공급한다. 실리콘 인고 소재 국산화 성공했다. 일부 양산화 시작했고요. 합성 키즈 첫 납품 성과 낸 회사 본격 글로벌화. 아, 뭔가 땡기네요. 반도체 업황 회복 시 성장이 모멘텀이 확대될 분위기라고 합니다. SK하이닉스 HBM용 부품의 B4C 도입, 코스링 CD9 개발 완료 부각됐다. 뭔가 있네요. HBM에 들어가는 부품을 뭔 개발을 했는데 신소재라고 합니다. 뭔가 있네요. 합성 키즈 글로벌 침투 개시, 비씨엔씨 고성장 본격화된다. 반도체용 합성 키즈 개발 성공해서 세계 시장 진출이 시작되면서 실적 개선을 필두로 본격적인 고성장기가 진입된다. 야, 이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삼성, 하이닉스, 인텔, TSMC 등 top tier 고객사를 확보했다. 국내에서 합성 키즈 소재를 자체 개발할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다. 기술력 바탕으로 가격 경쟁력을 확보했다. 매력 있습니다. 가치 평가를 하겠습니다. 10,000원이 넘었는데 저는 15,000원까지 보고 있네요. 미래성장 목걸이는 반도체 업황 회복 시 신제품이 성장이 예상된다. 신제품 양산화로 성장이 예상된다. 이렇게 했고, 뭔가 돈세영 느낌이 있었는지 잘 기억은 안 나지만 과감하게 매수를 했어요. 얼마는 아니지만 중요한 건 15,000원 아닙니까? 15,000원까지 갈 수 있다는 데이터가 나왔고요. 차트를 보면서 진짜 이 주식이 15,000원까지 갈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돈세영이 계좌를 깝니다. 돈세영이 지금 실계좌거든요. 지금 주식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비씨엔씨 4%대 수익 났고요. 120만원 정도 벌었는데 이젠 매도를 얼마에 할지 얼마에 할까 생각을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다고 올랐는데 이게 진짜 많이 갈 주식이라면 뭐 그리 빨리 매도할 필요는 없죠. 최소한 15,000원은 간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차트를 보면서 이 주식이 진짜 15,000원 갈지 안 갈지 봐야 되고요. 섹트라가 아시죠? 8%대 수익이 났습니다. 제가 깊게는 얘기 못하겠습니다. 차트를 보겠습니다. 돈세영이 이야기한 15,000원이 이때입니다. 충분히 차트상도 가능하죠? 왜냐면 저항선이 없어요. 바닥에 운 좋게 매수한 것 같고 바닥에 매수했죠 거의. 이 주식은 돈세영의 분석이 맞다면 15,000원 차트상도 충분히 갈 수 있죠. 좀 어설프게 10%, 5% 먹고 매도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공부하는 거예요. 자, 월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월간 차트를 봐서는 15,000원은 최소입니다. 최소. 그리고 길게 봐서는 분위기가 진짜 성장을 한다면 24,000원까지도 상승률이 충분하고요. 확실한 거는 15,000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길게 보고 신제품이 양산된 게 정말 많이 팔린다면 24,000원까지도 상승률이 충분하죠. 근데 결론은 15,000원까지 매도하면 안 된다. 결론입니다. 돈세영을 따라서 매수하신 분들은 운 좋게 우리가 또 바닥에 잡은 것 같으니까 길게 가져가도 될 것 같고, 중단타는 15,000원까지, 장타는 24,000원까지 가지고 가시면 부자가 될 것 같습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파이팅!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월종료 금액 아닙니까? 금액은 3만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24,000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속 시원하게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